유키나, 노래 부르는 게 좋니?
아, 죄송합니다.
아까 네가 연주하는 걸 들었어.
아, 변변치 않은 연주를 들려드려 죄송합니다.
사요라고 했던가? 나와 밴드를 만들었으면 해.
어?
아코 요즘 라이브하우스에 푹 빠졌는데 아는 사람만 아는 자신만의 밴드를 찾아가는 것! 그게 진짜 멋지지 않아?
응, 그러네.
그치? 그래서 드디어 찾아냈어! 아코만의 엄청 멋진 사람!
그, 그랬구나. 아코 멋있는 걸 좋아하니까.
응! 그러니까 린린, 들어가 보자!
어?
나는 미나토 유키나. 지금은 솔로로 보컬을 하고 있지. 퓨처월드 패스에 나가기 위해서 멤버를 찾고 있어.
출전권을 따는 콘테스트에서도 프로들마저 탈락할 정도의 이 장르에선 정점이라 불리는 이벤트.
너와 내가 팀이라면 가능해. 내 차례는 다음 다음이야. 들어보면 알게 될 거야.
잠시만요. 한 번 들어보는 정도로는...
나는 패스에 나가기 위해선 무엇이든 버릴 각오가 돼 있어. 네가 음악을 대하는 자세에 비해서도 난 조금도 밀린다고는 생각 안 해.
어... 실례합니다.
어. 어땠어? 내 노래.
뭐라고 할 것도 없어요. 제가 이때까지 들어온 어느 노래보다도 당신의 노래는 훌륭했어요. 당신과 팀을 이루겠어요. 당신과 함께하면 저의 이상, 정점을 노릴 수 있어요.
응? 진짜?
진짜야. 밴드를 만들었어. 사유라는 애랑. 아직 기타와 보컬뿐이지만 콘테스트를 위한 새로운 곡도 거의 다 만들었어.
그래? <laughs> 유키나가 드디어 밴드인가? 나 말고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꽤나 걱정했었으니까.
리사. 하지만 난 진심이야. 그리고 이건 아빠의.
<laughs> 알고 있어. 그런데 남은 멤버는? 콘테스트는 삼 인 이상이 조건 아니었어?
막지 않을 거야?
<laughs> 유키나는 내가 막으면 안 할 거야?
리사.
어, 아코잖아.
유, 유키나 씨, 부탁드려요!
학교에까지.
아코, 무슨 일이야?
아는 사이야?
응, 댄스부의 후배인데.
유키나 씨가 부르는 곡들 전부 칠 수 있게 됐어요! 매일 엄청나게 연습해서! 저, 부탁이에요. 단 한 번만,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같이 연주하게 해주세요. 그걸로, 그걸로 안 된다면 포기할 테니까.
몇 번이나 말했지만 애들 장난이 아니야.
어,
자, 자, 유키나, 괜찮잖아. 한 번 정도 연주하는 것 정도야. 아코에 대해선 잘 아는데 말이야.
어,
할 땐 하는 애라고.
리사 언니.
아, 알겠어. 한 곡만 세션 하는 거야.
으아!
함께 외쳐보는 거야. 간절하게 원했던 소원이여 이루어져라. Shout.
아,
어,
저기, 아코 밴드에 못 들어가나요?
어, 그랬었지. 미안해. 좋아, 합격이야. 사유는 어때?
네, 저도 동의해요. 다만 그...
됐다! 뭔가, 뭔가 대단했어요! 처음으로 맞춰봤는데 몸이 자동으로 움직여서!
나도 뭔가 좋은 느낌의 연주였지?
그러네요. 이건...
어, 그 장소, 그 시간, 그 순간에만 갖춰진 조건에서 연주해야 비로소 나오는 소리.
저, 뭔가 그거 기적 같지 않나요?
응, 마법 같다는 느낌?
그런 느낌과는 다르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그러네요. 여러분, 좋은 경험을 줘서 고마워요. 남은 건 베이스와 키보드만 있으면.
네? 베이스라면 여기 리사 언니가 있잖아요.
어? 아, 아니, 난 저 도와주려고 연주한 거고 베, 베이스도 중이부터 치지 않았고 말이야.
중일이야. 잊은 거야? 중이 때는 바다에만 놀러 갔었잖아.
이마이 씨는 어디까지나 우다가와 씨의 오디션에 어울려 한 번 연주한 것, 그런 거죠?
어, 응.
그래도 밴드 멤버를 찾는 거잖아요. 그렇게 좋은 연주를 했는데 왜 멤버에 안 넣어요?
기술적으로는 아직 멤버로는 인정 못해.
어, 그, 그건 그렇지. <laughs>
다만 확실히 이번에 한 세션은 좋았어. 사요도 그건 인정하지?
전 확실히 이번 곡에 한해서는 좋았지만
그럼 밴드 같이 해요! 이 네 명이서!
응.
어? 어, 정말로?
어? 여보세요? 아코?
린린, 도와줘! 키보드를 못 찾겠어.
어?
린린은 아는 사람 없어? 키보드 치는 사람? 피아노라도 상관없어.
어...
다만 잘 치는 사람이 아니면 밴드에 들어올 수 없는데.
어... 그, 그렇지.
린린?
저... 저기... 저...
린린, 갑자기 미안했어. 저기 엄청 잘 치는 사람 있으면 아코한테 알려줘.
수 있어.
어? 린린?
치, 칠 수 있어. 나, 칠 수 있어.
와!
아코의 친구라고 해서 뭐랄까 비슷한 타입일 거라 생각했는데.
린린은 대단하다고요! 엔에프에서도 무적인데다가 공격 마법도!
게, 게임 얘기는?
어?
음악 얘기가 듣고 싶어. 린코 씨라고 했지? 과제곡은 당신 레벨에 맞았어?
유키나 씨, 저, 저는 동영상 보면서 많이 한 게...
시로카네 씨, 같은 반이지만 이렇게 대화하는 건 처음이네요. 피아노, 유명한 콩쿠르에서 수상 경력도 있다면서요?
콩쿨은 어렸을 때
항상 학교에선 조용한데 이런 곳에 올 줄은 몰랐네요.
전 그저
린린은 아코의 전우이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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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친이에요. 그래서 괜찮을 거예요.
아코
그래도 이 애가 연주하는 건 본 적 없다는 거잖아?
없더라도 믿고 있어요.
저 힘, 힘낼게요.
한 곡뿐이야. 그걸로 안 된다면 돌아가죠.
네, 힘내겠습니다.
<laughs> 힘내야 할 건 아코가 아니잖아.
시작할게요. 시로카네 씨, 괜찮나요?
희망이란 빛이 비쳐나가는 거야. 외롭지 않도록 내 미소 마주잡고 함께 외쳐보는 거야. 간절하게 원했던 소원이여 이루어져라. Shout.
린리 최고였어.
왜 이런 일이 몇 번이나.
아코 진짜 재밌었어.
뭔가 대단했지?
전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그, 그렇다면
문제 없어. 기술력도 표현력도 합격이야. 부디 들어줘.
아,
됐다! <laughs> 역시 린린은 대단해! 최강이야! <laughs>
해냈구나. 자, 린코 씨. 아니, 린코, 이제부터 잘 부탁해.
네, 네.
좋아. 이 다섯 명으로 라이브에 나가자.
네?
응.
어? 린린.
어, 라이브는 저는 거기까진.
그럼 그만 돌아가.
어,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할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 쓸 시간은 없어. 다른 사람을 찾으면 돼.
저, 저 하고 싶어. 저 여러분과 하고 싶어요. 힘, 힘낼게요. 자, 잘 부탁드려요.
린린이 소리치는 거 처음 들었어.
그래, 그 마음 라이브에서 보여주길 바래. 린코, 아코, 리사.
어.
우리들은 콘테스트에서 삼 위 안에 들어갈 거야. 그래서 퓨처월드 패스에 출전할 거야. 그걸 위해 이 밴드는 극한까지 실력을 올려야 해. 너희들, 로젤리아의 전부를 걸 각오는 되어 있어?